미카엘과 그의 사자들 교회 79번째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로 17절까지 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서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여러분, 기도는 무엇을 얻어내기 위한 원인과 방법과 도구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 우리 안에 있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요, 그 결론으로 주어진 엄청난 특권임을 우리는 압니다. 따라서 기도는 하나님과의 사귐으로 지향되어야 하며 또 완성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을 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를 택하신 이유가 과실을 맺게 하시기 위함을 목적으로 하신 것임과 동시에 그 택함 받은 자들의 기도를 무엇이든지 다 들어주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기도에 관한 두 번째 목적절은 첫 번째 목적절의 지배를 받는 종속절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이들은 반드시 과실을 맺게 되어 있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과실을 맺어내고 마실 것이기 때문에 그 과실을 맺는 데는 필요한 기도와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을 완벽하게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열매는 선한 일 정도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자기 부인과 절대 순종이라는 하나님과의 연합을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이 땅에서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선한 일에 힘쓰고 구제의 힘을 기울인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관계없는 일은 모두가 죄일 뿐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로 25절까지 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아멘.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3절까지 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여기에서 성령의 열매는 소유격이 아니라 주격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번역하면 성령이 맺으시는 열매라는 뜻입니다. 엄밀히 말해서 열매는 우리가 맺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맺으시는 것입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그 열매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서 우리에게 맺혀진 것이고 지금도 우리 삶 속에 맺혀지고 있는 것이며 주님의 재림의 날에 완전히 완성될 그런 열매인 것입니다. 그 열매를 위해 우리에게 기도를 하게 만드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완전하게 응답하심으로 우리를 당신의 친구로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 나열되어 있는 열매들을 주의 깊게 보면 성령이 포도나무 뿌리로서 우리 안에 맺으시는 열매가 전부 자기 사랑에서 빠져나와 이웃과 화목하며 자기를 부인하는 것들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성품이며 삶의 방식과 원리인 것입니다. 베드로서 1장 4절을 보겠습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라는 약속의 실체가 이 땅에 오신 것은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시켜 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기도를 끌어내셔서 그 일을 이루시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을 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예수님이라는 포도나무의 접붙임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절대 자기 부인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예수와의 회복인 것입니다. 고린도서 1장 2절을 봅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 주 곧 저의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아멘. 여기서 거룩하여지고는 완료형 동사입니다. 이미 거룩하여 졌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3절을 봅니다. 너희는 하나님께로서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아멘. 거룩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자신이 우리의 거룩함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2장 11절을 봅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아멘. 히브리서 10장 14절을 봅니다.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성경은 우리 성도에게 거룩하라라고 명령하심과 동시에 예수가 이미 너희의 거룩함이 되셨다라고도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맺어야 하는 열매는 하나님이 당신이 열심히 맺으시는 것인가 동시에 우리가 맺어야 하는 이중적 내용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태초에 아담은 거룩한 존재로 지어졌습니다. 아담은 죄로부터 구별되어 있었고 하나님께로 구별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뱀의 유혹에 의해 죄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로 구별되어 있던 인간이 세상의 편으로 돌아서 버린 것입니다. 쉬운 말로 거룩이 깨어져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그곳에서 다시 구별시켜 내십니다. 그것을 구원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깨어진 거룩에서 온전한 거룩으로의 회복이 바로 구원인 것입니다. 레위기 10장 10절을 봅니다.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아멘. 거룩하고 속된 것에 구별이 있고 그 속된 것 안에 정하고 부정한 것이 들어있던 것입니다. 거룩은 단순히 깨끗하고 착하고 선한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깊고 큰 것입니다. 거룩한 곳에는 착하고 악하고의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이 정하신 자만이 들어올 수 있는 것입니다. 거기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성도에게 요구되는 거룩은 정하고 부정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 안에 들어온 자들에게 무상으로 주어진 것이며 반드시 완성되어야 할, 그리고 완성되고야 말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아론의 후손들이 다른 이들보다 뭐가 특별해서 거룩한 지향성을 드러낼 수 있었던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거룩은 우리의 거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성해 놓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나올 수 있는 우리의 열매는 사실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행해야 하는 거룩에 관한 일들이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행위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요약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지어져가고 완성되는 일이 어찌 우리 힘으로 가능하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신 여, 세세토록 영광 찬송 받으소서. 말씀을 들을 때 깨닫게 하시며 우리로 진리를 알게 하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